국무총리실은 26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비상계엄 선포 계획에 대해 사전 보고를 받은 사실이 없다고 공식 발표했다. 총리실은 한덕수 권한대행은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12월 3일 오후 9시쯤 용산 대통령실에서 직접 계획을 들을 때까지 관련한 어떠한 보고도 받지 않았다고 밝혔다. 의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측의 증언과 정면으로 배치된다. 김전 장관의 변호인단은 당초 개헌법에 따라 국무총리를 거쳐 대통령에게 건의한 절차를 따랐다고 주장하며 총리가 먼저 보고를 받았다고 밝혔다. 하지만 이후 논란이 커지자 김전 장관 측은 국무회의 직전에 총리와 개헌 관련 이야기를 나눴다는 의미라며 발언을 정정했다. 김전 장관 측은 국무회의 이전에 사전 논의는 없었다고 해명하며 상황 진화를 시도했다. 이 논란은 윤석열 대통령 내란 혐의 사건과 연결되며 권한대행과의 소통 문제가 새롭게 부각되고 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허위사실 유포에 대해 법적 대응을 포함한 모든 조처를 검토하고 있다고 강조했다.